명품 아파트 푸르지오를 소개하겠습니다. 용계역 이 번 출구와 가까운 푸르지오 모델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입니다. 먼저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죠. 십오 년 만에 동구에 찾아온 프리미엄 푸르지오, 주거의 품격을 높여주는 총 천삼백십삼 세대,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하는 일 호선 용계역 역세권, 율하도시 최첨단 산단 예정, 대구공항 통합 이전 개발, 금호강 율하체육공원 등 쾌적한 힐링 환경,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다양한 평면 특화, 셔틀버스 단지 내 수영장, 와이비엠, 잉글리시 커뮤니티 등 차별화된 입주민 편의시설, The Natural Nobility, 본연이 지니는 고귀함, 견고한 기본에 더해진 세련된 편안함, 내 삶의 본연을 집에서 찾다. 푸르지오. 모델하우스는 오구 에이 타입, 팔사 에이 타입, 팔사 씨 타입, 오구 비 타입, 칠사 에이 타입, 팔사 비 타입, 팔사 디 타입, 구구 에이 타입, 총 일곱 개, 여덟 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사 에이 타입은 다 나갔고요. 네, 오구 타입도 마감 직전이고 구구 타입도 마감 직전입니다. 가장 많은 팔사 타입이 있으니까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유니트 보러 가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 먼저 보겠습니다. 현관 있고요. 신발장, 에어브러쉬 옵션입니다. 깔끔한 신발장이에요. 색깔을 보세요. 옵션 중문입니다. 화사한 색상이에요. 공용 욕실입니다. 아이방이에요. 적당한 창문이 있고요. 붙박이장입니다. 기본입니다.
빌트인으로 냉장을 넣으면 깔끔하겠죠? 기본은 가스 기본 쿡탑입니다. 주방은 상판 기본 타일 시공됩니다. 실외기 설치기 장소, 세탁실, 아담한 주방입니다.
시흥의 시각은 역시 정확합니다.
스물네 평입니다. 위치가 백이 동, 백일 동, 백십일 동, 백십이 동, 이백팔, 이백구, 이백사 동 초록색이 위치한 곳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핵심을
이곳은 팬트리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해도 되는 곳이고요. 기본은 방입니다. 옵션을 원하시면 이렇게 해드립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의 욕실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고요. 대피 공간이에요. 깔끔하죠? 딱 떨어집니다. 사시기에 좋을 겁니다. 이제 팔십사 씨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이에요. 입구는 회색빛이 나죠? 현관에 거울이 있고요. 팬트리, 주방 복도형으로 되어 있어요. 타워형으로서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고요. 욕실에 욕조 있습니다. 기본 바닥은 강마루예요. 팔십사 씨 타입 타워형입니다. 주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지저분한 거를 남들이 볼 수 없어요. 설거지를 대충 해놓아도요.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작은 방, 기본 침실 붙박이장 있고요. 방 세 개입니다. 넓게 되어 있죠? 깔끔해요. 요즘은 삼십삼 평부터는 어, 건식으로 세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